걔가 조금만 신경 썼으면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가 4년 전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고로 희생된 김군을 이렇게 언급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됐죠. 오늘 인사청문회에서 사과하고 또 사과했는데 사퇴 요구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검증대에 서기 전부터 사퇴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가까스로 열린 청문회는 사과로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 발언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이해하고 정책 방향 설정에 참여하는
정의당 심상정 의원은 김군 어머니 음성을 전했고,
우리 아이가 정말 살아서 돌아오지 못하면 우리 아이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것만은 정말 밝히고 싶어요. 정말.
변 후보자는 장관으로 취임하면 위험한 현장의 근로 여건부터 살피겠다고 했습니다.
마음의 죄, 빚을 진 만큼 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또 책임 살리는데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야는 강하게 충돌했습니다.
이 공식 석상에서 한 기관의 수장으로서 이런 말을 도저히 할 수가 있습니까?
인간으로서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품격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국민들께 의혹을 해소시켜 드리는 장이 바로 이 청문회 장이다. 일방적으로 보도된 내용만으로 단정을 짓고 그렇게 몰아붙일 일은 아니다.
청문회 모든 과정에 걸쳐.
공방이 거세지며 고성도 오갔습니다.
국민의힘이 어떤 당입니까? 박덕흠, 전봉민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이런 마피아들을 생산한 48억의 재산을 보유한 데가 국민의힘입니다.
의원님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이 변 후보자 임명을 강행한다면 일감 몰아주기 의혹 등에 대해 사법 절차를 밟겠다고 경고했습니다. OBS 뉴스 김민주입니다.